필로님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금리가 천천히 오르면 역사적으로 채권 가격이 오히려 올라갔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장기 금리가 오른다는 것이 대부분의 의견입니다만 그 속도가 매우 낮다면 경기 하강 국면이 아니더라도 채권 투자에 매력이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결국 내가 투자를 해서 얼마를 벌 것인가라는 관점에서 보면 주식은 어, 배당이 있죠. 그리고 주식, 주식의 가격의 상승이 있을 겁니다.
네.
채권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가 있어요. 이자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채권 가격이 올라가거나 떨어지면서 생기는 이익이나 손실이 있겠죠. 이 두 개로 나눠봐야 되는데 어, 이 채권의 가격을 결정하는 거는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하나는 크레딧, 하나는 duration이라고 하는 건데, 크레딧은 어, 신용등급, 뭐 기업이 신용이 좋아지고 나빠지고 함에 따라서 채권 가격의 변화가 좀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우리가 그냥 국채만 생각한다면 신용등급은 없죠. 그래서 좀 단순하게 이야기를 해서 어, 채권, 국, 국채를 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채권에서 얻는 어, 내가 벌어들일 수 있는 게 이자하고, 이자는 흔히 이제 우리가 지금 마-, 많이 보는 겁니다. 미국의 십 년짜리 국채 금리가 일 점 육 퍼센트다, 십 년, 그 다음에 한국의 십 년짜리 국채 금리가 이 점 일 퍼센트다. 이렇게 시장에서 거래되는 금리, 지금 채권을, 그 채권을 사면 그 금리만큼 내가 이자를 받게 되는 거예요. 받게 되는 거고. 근데 이제 가격이라고 하는 거는 duration에 의해서 가격 변화가 생깁니다. 이 duration은 그, 근데 이게 좀 금리에 따라서 변화가 있어요. 십 년짜리, 어, 채권 같으면 지금의 금리 대해서는, 어, 금리가 일 퍼센트 포인트가 변하면 가격이 한 구 퍼센트 가까이 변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 십 년짜리 국채 금리가 일 점 육 퍼센트인데 시장에서 금리가 올라가서 이게 이 점 육 퍼센트가 된다고 한다면, 그러면, 어, 가격이 지금 내가 백만 원 주고 산 게 구 퍼센트가량 떨어져서 구십일만 원 정도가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게 이제 일 년에 이자 일 점 육 퍼센트 받아봤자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채권 가격이 깨지는 게 너무 커요.
네.
이 때문에, 어, 금리가 올라간다라고 하는 게 이게 금리가 굉장히 낮을 때는 duration 때문에 가격이 그 가격에서 내가 입는 손실이 너무 큰 것이죠. 근데 금리가 굉장히 높다. 가령 뭐 십 년짜리 국채 금리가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쯤 된다. 그러면, 어, duration이 많이 낮아져서 그때는 똑같이 금리가 일 퍼센트 포인트 더 올라가도 채권 가격의 변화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가령 뭐 한 제가 정확하게 계산을 안 해봤는데 십 년짜리 국채 금리가 육 퍼센트 정도가 되면 가령 duration이 육 정도 해서 정확하진 않습니다. 대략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어, 육 퍼센트에서 내가 사면 이자를 육 퍼센트를 얻죠. 일 년 동안 이자 육 퍼센트 얻-, 얻는데 이게 금리가 일 퍼센트 포인트 올라가서 칠 퍼센트가 됐다고 할 때 채권 가격에서의 손실은 마이너스 육 퍼센트. 이렇게 되면 이자 받은 거랑 채권 금리 올라가서 손실이 보는 거랑 이 같이 상쇄가 가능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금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금리의 상승이 어, 가격에 그 저기 가격의 손실에 조금만 영향을 미치고 이자는 많이 받고 하기 때문에 이게 금리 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그냥 채권을 계속 갖고 있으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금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낮아버리면 이자는 조금 받는데 가격이 변, 그 금리 변동에 따른 가격 변동이 엄청 큰 거죠. 이럴 때는 금리 올라가는데 그냥 채권 갖고 있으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거는 이게 이제 그 내가 얻는 이익이 이자와 그다음에 채권 가격의 변화 두 가지 때문인데, 지금은 어떤 시기냐면 채권 내가 얻는 이자는 굉장히 낮고 그 다음에 이제 금리가 좀 바뀌었을 때 채권 가격에서 내가 입을 수 있는 손실은, 금리가 좀 올랐을 때 내가 채권 가격에서 입을 수 있는 손실은 굉장히 큰 영역이죠. 그리고 이제 금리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많이 올라가게 되면 이자는 내가 많이 받고 뭐 금리 변동에 따라서 내가 금리가 좀 올라가서 채권 가격에서 내가 손실을 입을 수 있는 부분은 작아지죠. 네. 이렇게 되면 그냥 금리 좀 올라간다고 해도 그냥 갖고 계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네, 그렇군요. 네, 말씀 잘 들었고요. 소홍섭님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유동성 장세 피이알과 실적 장세 피이알의 차이는 고려할 만한 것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질문을 주셨는데요. 관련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피이알은 대표적으로 잘 아시다시피 주식시장에서 어, 기업이 실적을 이만큼 낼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주가를 몇 배나 계산해 줄 거냐라는 그런 개념이죠. 뭐 그, 이 그 피이알이라고 하는 게 근데 이제 뭐 가령 사람들이 가장 알기 쉬운 방식으로 가령 부동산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들 생각을 해보셨을 테니까 뭐 내가 상가를 사는데 일 년에 상가에서 임대료가 뭐 백만 원 들어온다.
네.
그랬을 때 내가 이거를 천만 원 주고 사면 일 년에 벌어들이는 게 백만 원인데 천만 원 주고 샀으니까 열 배를 주고 산 거죠. 열 배를 주고 산 거고. 그 다음에 이걸 일억에 사면 백 배를 주고 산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 임대료 가지고 내가 초기 투자 비용을 다 만회하려 그러면 어, 가령 일억에 사면은 백 년이 걸리는 것이고 천만 원에 사면 십 년이 걸리는 것이죠. 이거와 마찬가지로 주식시장에서도 똑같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령 이제 코스피다.
코스피 기업들이 일 년에 벌어들일 이익이 가령 백만 원인데 이거를, 어, 코스피를 주가지수 천에 살 것이냐 아니면 이천에 살 것이냐. 뭐 백을 벌어들이는데 천이라고 한다면 열 배. 근데 백을 벌어들이는데 코스피가 이천에 산다고 한다면 스무 배 이렇게 되겠죠. 뭐 아무래도 싸게 사면 싸게 살수록 좋은 것만은 맞습니다. 근데 유동성 장세에서는 뭐 사, 사실상 그렇죠. 그 금리가 낮다 보니까 사람들이 비싸도 그냥 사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성 국면에서는 금리가 낮으면서 주가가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주가가 비싸진다는 이야기죠. 피이알이 높아진다. 그리고 이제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아유, 비싼 주식 사는 것보다 그냥 은행에 예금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면서 어, 피이알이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피이알을 보더라도 미국 시장을 보더라도 피이알이 어, 작년에 이제 저금리 환경에서 급상승했다가 어, 올해 이제 십 년짜리 국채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더 이상 피이알이 못 올라가고 횡보하고 있는 그런 부분, 좀 최고치에서 떨어져서 횡보하고 있는 전체 시장을 봤을 때 미국 시장 에스앤피 오백을 봐도 그렇고 한국의 코스피를 봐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금리 영향이 제일 크다고 봐야 되겠죠. 또 한 가지는 금리 영향 말고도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기대치를 좀 많이 낮추는 경향이 실적 장세에서는 생깁니다. 유동성 장세에서는 아직 실적이 나온 상태가 아니에요. 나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실적이 뭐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이다 라고 그냥 상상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세상이 좋아지다 보면 진짜 좋아지겠지 하고 상상을 하기도 하는데 실적 장세 들어가게 되면 진짜 실적을 내놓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더 이상 내가 상상할 수 있는 여지가 확 줄어들어 버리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유동성 장세에서는 상상을 갖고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서 피이알도 높아지는데 실적 장세에서는 어쩔 수 없는 것이죠. Show me the money 이런 표현을 쓰는데 제가 이제 가-, 자주 드는 예로 어, 소풍 가기 전날 꿈과 희망으로 뭐 소풍이 얼마나 즐거울 것인가 이런 생각만 하는데 실제로 딱 소풍 가는 당일이면 뭐 그 먼 길을 또 걸어가야 되죠. 그리고 뭐 이런저런 이런저런 비가 오나 어쩌나 이런 여러 가지 현실의 문제에 부닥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꿈이 있는 시기, 유동성 국면에 유동성 많이 풀려 있고 금리가 낮고 이럴 때는 전반적으로 피이알이 높은 게 어, 금리가 낮아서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제, 어, 희망을 가격에 많이 부여하기 때문에 그런 것일 거고, 실적 장세에서는 금리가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만 사람들이 이제 발표되는 실적을 보니까 더 이상 그 과도한 기대를 갖기가 어려워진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기대가 좀 현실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전반적으로 피이알이 좀 낮아지겠죠.
네, 그렇군요. 네, 말씀 잘 들었고요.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